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그리스도는 나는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고 너희도 내 안에 거하면 너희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나 스스로 열매를 맺어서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같이 읽을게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예, 정체성에 대한 설교를 쭉 이어서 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인데요. 사실은 그 전에 저희가 장로님들 선거할 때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그런 말씀으로 나눴기 때문에 그것까지 포함하면 사실 아홉 번째입니다. 왜 정체성에 대한 말씀을 나누기 시작했냐면요. 우리가 누구인지 알아야 되기 때문이에요. 정체성이라는 건 뭐냐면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에요. 근데 그리스도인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자신의 느낌이나 어떤 성찰이나 그런 거에서 찾지 않아요. 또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 나를 어떻게 평가하는지에 대해서 그것으로 찾지도 않아요. 그리고 내가 무슨 일을 하는지, 학생이면 나의 성적이 어떠한지, 또 내 전공이 무엇인지가 내 정체성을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또 일하시는 분은 내 직업이나 직장이 나의 정체성을 결정하지도 않고 나의 소유나 나의 소득이나 그런 것이 나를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나의 정체성을 어디서 찾냐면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에서 찾는 거예요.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말하자면 우리는 하나님의 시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에 따라서 우리의 정체성을 결정하고 그것이 나의 정체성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 나를 어떻게 부르셨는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은 무엇인가, 그것이 나의 정체성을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몇 주 동안 나눈 게 무엇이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으로 창조된 자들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떠난 죄인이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죄인을 여전히 사랑하셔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다시 그 죄 용서하시고 의롭게 하셔서 그 사랑으로 부름받은 의롭다 함을 입은 죄인, 용서받은 죄인입니다. 그리고 신랑 되신 어린 양 예수의 신부, 그리고 예수님의 친구이며 또 예수님의 제자이고 또 예수님의 육체된 교회의 몸을 이루는 지체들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이에요. 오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5장에서 예수님이 그 제자들에게 그리고 또한 우리들에게까지 예수님과 그들의 관계가 어떤지, 예수님이 그들에게 어떤 존재고 그들이 또 예수님에게 어떤 존재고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스스로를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15장 1절에 써 있죠? 나는 뭐라고요? 참포도나무, 참포도나무입니다. 5절에도 나는 포도나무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누구라고 말해요? 너희는 5절 보면 너희는 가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그리고 성부 하나님은 이 포도밭을, 이 포도나무를 가꾸시고 기르시는 농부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가지의 목적, 가지의 존재 목적은 무엇이냐면 열매를 맺는 거예요. 열매가 매달리게 하는 거예요. 그게 가지의 목적이에요. 근데 무슨 열매를 맺을까요? 성공 열매, 재물 열매, 명예 열매, 뭐 그런 거 맺을까요? 우리는 그런 거 맺고 싶어해요. 세상의 메시지들이 계속 그런 거니까 그런 걸 받으면서 들으면서 자라왔으니 더 많은 것을 얻고 더 많은 것을 누리고 더 많은 것을 가지면 그게 좋은 열매인 것 같아요. 그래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받으세요. 막 그러면 뭔가 더 부해지고 막 더 그런 것을 은연중에 바라는 마음이 있어요. 근데 그런 열매 맺으라고 하시는 게 아니에요. 뭐 그냥 떠올리면 뭐 겸손의 열매, 인내의 열매, 사랑의 열매, 긍휼의 열매, 뭐 관대함의 열매, 관용함의 열매, 용서의 열매 등등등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냥 한마디로 말하면 뭐냐면 예수 닮음이에요. 예수님스러움이에요. 잘 생각해 보세요. 포도나무에 뭐가 열려요?
포도가 열리죠. 예수님이 나무예요. 그럼 그 나무에는 뭐가 열려요? 예수님이 열리는 게 맞는 거예요. 예수님스러움이, 예수님 닮음이 그 나무에 맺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 우리가 맺어야 되는 열매는 그건 거예요. 포도나무에서 뭐 딴 거 열길 바랄 수 없는 거잖아요. 예수님 나무에서 딴 거 열리길 바랄 수 없는 거예요. 말씀을 다 나눴어요. <laughs> 우리는 예수님 닮은 열매 맺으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열매 맺느냐, 이 얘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어쩌면 이 얘기가 이 말씀의 핵심일 것도 같습니다. 근데 말씀 중에 답이 있어요. 4절 5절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함께 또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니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열매 맺는 방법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이 그 안에 거하게 하시는 거예요. 포도나무인 예수님께 붙어 있는 거예요. 아무도 스스로는 열매를 맺을 수 없어요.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은 가지에 뭔가 맺히는 게 이상하죠. 그 가지는요, 그냥 말라 비틀어 죽는 거예요. 나무에서 꺾여지고 끊겨지고 잘려진 가지는요, 아무것도 못 맺어요. 못 맺을 뿐만 아니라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열매 맺는 비결은 그냥 붙어 있는 거예요. 붙어 있는 거예요. 열매가 막 내가 뭐 포도 열매를 아주 무성하게 맺어야지 막 뭘 한다고 해서 맺어지는 게 아니에요. 핵심은 붙어 있는 거예요. 이걸 다시 말하면 내가 예수님 닮아야지 막 결심하고 목표를 세우고 오늘은 사랑을 연습해야지 내일은 겸손을 배워야지 막 목표 설정하고 막 그거를 막 훈련하고 배우려고 막 한다고 해서 그 열매가 맺혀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신앙에는요, 믿음의 우리 삶에는요, 훈련해야 되는 영역들이 있어요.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거보다 본질적인 게 있단 말이에요. 그걸 놓쳐서는 아무리 막 훈련하고 막 공부하고 막 말씀 연구하고 막 그래봤자 열매를 못 맺는다라는 거예요. 본질을, 핵심을, 기초를 놓쳐버려요.
그 본질이 뭐냐 하면 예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것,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명한 것들을 행하려 하는 거예요. 그럴 때에 주님 안에 거할 수 있고 주님께서 내 안에 머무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어요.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이 명하신 것들을 행하는 것. 다시 말하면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 앞서가시고 길이 되신 주님을 따라가는 것. 그것이 주님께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요, 문제는 우리가 그렇게 잘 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목자 되신 예수님이 우리를 이끄심에도 불구하고 우린 양이 목자 잘 따라가면 좋은데 저쪽에 맛있어 보이는 풀이 있으면 그리로 가요. 내 눈에 맛있어 보이는 풀이 있으면 절로 간단 말이에요. 또 예수님 부르시는데 그게 좀 불편한 길이야. 막 가시밭이 있는 것 같고 뭔가 막 어둡고 컴컴한 것 같아. 가기 싫어. 그럼 안 가. 막 배째라고 막 누워 들어 누워 막. 못 가요. 안 가요. 싫어요. 여기가 좋사오니 그냥 여기서 눕고 싶습니다. 막 그래요. 세상 사람들이 다 가는 그 길이 좋아 보이고 그 길을 안 따라가면, 사람들이 다 가는 그 길을 안 가면 막 실패할 것 같고 막 어렵고 힘든 삶을 살 것 같고 사람들이 나 막 무시할 것 같고 조롱할 것 같고 막 그래요. 그러니 그 길 가기 싫어요. 그런 사람들, 세상들이 더 커 보이면 예수님 못 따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예수님 따라가고 싶고 더 사랑하고 싶고 정말 기뻐하는 사람 삶을 살고 싶은데 어떨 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 때문에 무너질 때가 있어요. 잠시 헷가닥 하는 거예요. 다시 잠시 옛날에 그 육된 그것들이 막 올라오는 거예요. 또 어떨 때는 막 혈기가 막 솟아오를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자존심이 막 나를 붙잡을 때도 있고, 그런 것들이 불쑥불쑥 튀어나와서 내 마음을 막 헤집어 놓고 뒤집어 놓을 때가 있어요. 사실 옛날에는 아예 나무인 예수님과 붙어있지 않을 때는요, 이런 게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원래 그렇게 사는 거였어요. 누가 날 건드려? 그럼 승질 내고, 쟤가 날 따기를 때는 그럼 나도 더 세게 김치로 따기를 때리고 막 그래야 성질이 풀리는. 그게 옳고 바르고 그게 세상에서 이기며 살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독하게 만큼 마음 먹고 악착같이 마음 먹고 다른 사람을 속이고 뺐더라도 내가 더 많은 것을 갖고 더 많은 더 높은 지위에 오르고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고 괄시하지 못할 그런 자리에 올라가는 것, 그게 성공한 삶이라고 생각해왔어요. 당연한 것이고. 그런데요, 이제 예수님을 사랑하기 시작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싶으니까, 예수님을 따라가고 싶으니까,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이 더 기쁘니까, 그걸 맛보기 시작하니까 이제 내 속에서 이런 게 나오면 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 힘든 거예요. 난 더 좋은 열매들 맺고 싶은데 불쑥불쑥 이런 것들이 나한테서 나오니까 너무 싫어요. 죄를 범하는 이 심해지면 어떻게 되냐면 처음에는 이게 좀 시간이 지난 다음에 깨달아져요. 아, 내가 그랬었구나. 아, 그거 하나님께서 얼마나 싫어하셨을까. 나를 보고 얼마나 슬퍼하셨을까. 그러면 괴로워해요. 근데 이게 점점 더 주님과 가까워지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면 내가 죄의 유혹에 빠지는 순간, 아니 심지어 내가 죄를 범하는 순간, 그때 하나님의 시선이 느껴지는 거예요. 아, 이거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 아닌데 내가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네. 주님 앞에서, 버젓이 주님 앞에서, 주님 보는 앞에서 내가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네. 그러니까 너무너무 괴로운데 그 죄 가운데 있으면서 죄를 좋아하는 자신을 보는 거예요. 죄가 불쑥불쑥 나와서 나를 사로잡는 걸 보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어요. 얼마나 수치스러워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도망가 버릴까요? 에라 모르겠다. 무슨 예수를 내가 따라가. 어떻게 내가 예수의 열매를 맺어? 난 그런 거 불가능해. 됐어. 그냥 포기하면서 옛날처럼 그냥 똑같이 살래. 그렇게 해야 될까요? 아니요. 사단의 속임수예요. 우리는 원래 본질상 열매를 못 맺어요. 내가 열매 맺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럼 뭐 하면 돼요? 붙어 있는 거예요. 붙어 있는 거. 죽으나 사나 그냥 붙어 있으면 돼. 그냥 주님 앞에 머무는 거예요. 주님께 나가는 거예요. 혈기가 나와도, 죄가 유혹해도, 그래서 혈기를 토해놓고 막 나쁜 짓 하고, 막 교만함이 나를 사로잡아 막 다른 사람 판단하고 막 원망하고 막 그런 내 자신이 있더라도 다시 주님 앞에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습 그대로 주 앞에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이런 혈기에 사로잡혔습니다. 내가 이렇게 교만한 사람입니다. 내가 이렇게 자존심 때문에 아둥바둥하는 사람입니다. 내가 이런 죄 유혹에도 이제 지금도 넘어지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정직하고 겸손하게 주님께 고백하는 거예요. 그 주님의 은혜를 다시 구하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또 어떻게 살기를 바라시는지 주님께 묻는 거예요. 이게 반복되고 반복되면 더 지치니까 아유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아니 그래도 계속 가는 거예요. 또 물어요. 주님께 또 물어요. 주님 어떻게 합니까? 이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겠는데 어떻게 합니까? 또 혈기가 나를 또 감싸는데 어떻게 합니까? 주님께 묻는 거예요. 주님 앞에 다루는 거예요. 주님이 명하시는 걸 행할 때도 있고 또 주님이 더 깊이 우리 자신의 내면을 보게 하실 때도 있어요. 이 혈기의 근원이 어디서 시작됐는지, 이 자존심 때문에 아둥바둥하는 이 모습이 어디서 시작됐는지 보게 하세요. 그리고 그것을 치료해 주세요. 언제요? 하나님 앞에 머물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서 이 문제를 털어놓으며 주님께 물을 때 주님이 다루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회개하라고 하시면 회개하고, 용서하라고 하시면 용서하고, 용서를 구하라고 하시면 용서를 구하고, 꿋꿋하게 버텨라 하면 버티는 거고요. 정직하게 살아라 하면 정직하게 사는 거예요. 겸손을 찾으라 하면 겸손을 찾는 거예요. 그냥 그 순간순간 매 순간 주님 앞에 머물면서 주님이 하라시는 그것들을 행하고 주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가는 것, 그게 주님께 붙어 있는 거예요. 내가 뭔가 계획을 세우고 내가 저기 가야지 하고 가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그냥 어디로 가는지 몰라도 갈 바를 알지 못해도 그냥 따라가는 것입니다. 실패하면 그래도 다시 주님께 가고 주님 앞에 쏟아놓고 주님 주신 새 마음으로 새 힘으로 다시 일어나 주님 따라가는 것, 그게 주님께 붙어 있는 거예요. 언제까지 그렇게 해야 될까요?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 육신을 입은 우리의 삶은 그래요. 완전해지지 않기 때문에 끝까지 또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인 거예요. 저는 20대 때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30대 형들은 보기에 좀 그래도 한 40대 집사님, 뭐 권사님들 정도 되면 뭔가 안정감이 있어 보이는 거예요. 나도 40대가 되면 그럴 수 있겠지. 주님 잘 따라가는 사람이 될 수 있겠지. 아, 30대가 돼보니까 40대까지도 소망이 없어 보여요.
근데 지금 50대가 됐어요, 제가. 근데 50대가 된 지금 50대도 철이 없구나. <laughs> 그냥 여전히 그 모양이구나. 60대, 70대가 되면 나을까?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좀 시간이 됐는데 한 7, 8여 년 전에 당시 60대 중반이셨던 권사님 한 분과 이렇게 좀 친해져서 많이, 전도여행 같이 다니면서 많이 친해져서 이렇게 교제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그 권사님이 한날은 수요예배 드리러 오시다가 잠깐 시간이 나셔서 수요예배 전에 시간이 나셔서 저하고 잠깐 교제하고 싶다고 불러내셨어요. 사무실에 있다가 앞에 빵집에 가서 권사님과 교제하는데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60대 중반인데 여전히 혈기하고 싸우는 자기 모습이 너무너무 싫대요. 아, 죽을 때까지 훈련하고 싸워가야 되는 걸 알긴 아는데 그 아는 거하고 그런 자신을 마주하는 게 또 다르잖아요. 근데 너무 싫고 이럴 때마다 너무 좌절이 되고 힘들다라는 거예요. 여전히 괴로우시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이 너무너무 이해가 됩니다. 예. 모태신앙으로 한 20여 년간 있다가 20대 초중반에 주님을 만나고 막 마둥마둥 주님 따라가고 더 사랑하고 싶고 그러다가 또 선교단체에서 훈련을 받기도 하고 또 그 훈련하는 곳에서 간사로 섬기기도 하고 신학을 하고 신대원을 나와서 전도사로 목사로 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성도님들, 청년들, 성도님들을 이렇게 섬겨왔지만 제가 별 볼 일이 없어요. 우리 식구들이 누구보다도 잘 알겠죠. 맨날 승질을 내고 싸우고 까칠하게 대하고, 또 제 차를 타는 우리 보경이, 채원이, 강민이도 다 잘 아는데, 차가 앞에 있는 차들이 좀 짜증나게 하면 막 툴툴대는 모습을 아이들이 다 봐요. 아, 너무, 너무 민망해요. <laughs> 돌아와서 생각하면 이게 제어가 안 되는 제 모습이 너무너무 창피해요. 너무너무 속상하고 부끄럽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주님께 가는 거예요. 여전히 답답한 것도 있고 불안한 것도 있고 두려운 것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주님께 가는 겁니다. 우리는 홀로 싸우는 게 아니에요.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지체예요. 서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이룬 지체예요. 지체는 지체의 아픔과 그 싸움과 영적인 싸움에 같이 동참해서 함께 격려하고 함께 그 주님을 닮아가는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도록.
격려하는 거예요. 서로에게 힘주는 거예요. 또 주님 바라볼 수 있도록 그렇게 이끌어주는 거예요. 그것이 지체된 우리가 옆에 있는 지체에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 함께 끝까지 주님께 붙어있는 길, 주님 따라가는 그 길 함께 걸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로 격려하며 주님의 가지로서 풍성한 열매가 주님이 맺어가실 수 있도록 그게 서로 격려하면서 함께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는요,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가지로 부르셨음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예, 정말, 정말 주님, 우리가 가지로서 주님께 잘 붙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그 거하시는 그런 삶 살아가며 매 순간 주님의 뜻 구하면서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정말 가지로서 주님께 잘 붙어 있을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 우리의 삶을 좀 드리면서 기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예수님의 가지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 붙어서 예수님 열매를 맺는 그런 가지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가지로서 다른 건 모르겠고 정말 나무에 잘 붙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라는 그 생명나무에 온전히 붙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혼자 뭘 한다고, 내가 계획을 세우고 내가 뜻을 세우고 내가 목표를 세우고 내가 뭔가를 이루려고 하는 것 아니라, 나무 대신 예수님께 붙어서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또 예수님밖에 다른 길이 없다는 것을 고백하며 날마다 주 앞에 가서 무릎을 꿇고 우리 삶을 토해내고 우리 삶을 정직하게 주님께 구하며 주님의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붙잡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외에는 길이 없습니다. 주님께 붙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 앞에 가며 주께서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마음이 무엇인지, 우리가 행하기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또 우리의 마음에 하기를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구하고 찾으며 그렇게 주님께 붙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기도할 때 2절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열매 맺는 가지를 하나님께서 깨끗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더 많은 열매 맺게 하시려고 그것을 깨끗게 하십니다. 이렇게 이번에 그래서 기도할 때는요, 이 말씀 붙들고 우리를 깨끗한 가지, 주의 말씀으로 정결한 가지, 그래서 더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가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끗하게, 정결하게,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계속해서 이것 가지고 기도할 때 혹시라도 주께서 우리 마음에 떠오르게 하시는 그런 죄, 불순종이 있다면 그거 가지고 회개하면서 또 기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를 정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은 열매 맺는 가지를 더 열매 맺게 하려고 그것을 깨끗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우리를 정결하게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으로 우리 안에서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빛을 비춰주시옵소서. 우리가 누구인지 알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이 우리를 어디로 이끄는지 보여주시고 우리 안에 세상의 것들이 있고 세상의 길을 가는 것들이 있고 주님을 따라가지 않은 것들이 있었다면 아버지 분별하여 알게 하시고 깨달아 주 앞에 토해놓고 주의 말씀으로 진리로 채워지는 놀라운 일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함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삶이 정말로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을 통해서 주님 열매 맺어 주시옵소서. 예수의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생명이 나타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타나는 그런 열매. 그래서 우리의 온 삶을 통해서 주님이 영광 받으시는 그런 삶 살 수 있도록 주님 나에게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 삶에 열매 맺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삶을 올려드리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삶에 예수의 열매가 맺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생명이, 예수님의 사랑이, 예수님의 그 성품들이 우리 삶 가운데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런 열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엉뚱한 열매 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의 칭찬과 인정과 재물과 영예와 그런 것들 쫓아가는 게 아니고 예수 열매 맺는 삶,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예수 나무에 가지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열매 맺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나무에서 떨어지면 아무것도 아닌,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가지입니다. 그런 가지를 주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생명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지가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지인 우리가 주님보다 앞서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보다 앞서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이끄시는 만큼만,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만큼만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멀리 보지 못하더라도, 갈 바를 알지 못하더라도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님께 붙어서 그렇게 주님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매는 우리가 맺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열매 맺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주님께 우리의 삶을 내어드립니다. 주님 뜻대로 우리 삶 가운데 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길이 결코 순탄하지만은 않은 줄 우리가 압니다. 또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우리가 엉뚱한 길을 헤매거나 우리의 연약함과 죄로 인해서 주저앉아 절망한 때도 있을 것입니다. 주님, 그때에도 우리를 떠나지 않고 우리 곁에 계신 그 주님 바라보고 붙잡고 주님께 나아가게 하셔서 그곳에서 다 토해놓고 다시 주님께서 우리를 소성케 하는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단은 호시탐탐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주님께 붙어있지 못하게 하려고, 우리를 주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려고, 떨어뜨리려고 애를 씁니다. 그만해라. 됐다. 그만하면 충분하지 않냐? 너는 못하는 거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만해라. 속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단의 속임수에 무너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을 보지 못하게 하고 주님께 나가지 못하게 하고 주님으로부터 떨어지게 만들려고 하는 이 사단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모든 묶임과 속임을 풀고 떠나갈지어다. 죽으나 사나 잘하나 못하나 심지어 죄로 무너지고 넘어질 때도 주님께 가게 하시고 주님께 붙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를 놓지 아니하시는 그 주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한 생명이신 그 생명나무이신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